이런 가운데 김용현 국방부 장관은 러시아가 파병 대가로 북한의 첨단 군사기술을 지원하더라도 대처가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채원 기자입니다.
한미 안보협의회의 참석차 미국을 방문 중인 김 장관은 워싱턴 DC 주미 한국대사관에서 가진 기자간담회에서 러시아의 군사기술이 북한에 지원된다고 해서 위협이 더 높아질 수는 있지만 과대평가하는 것은 맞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또 김 장관은 우리가 평가한 것은 러시아가 생각보다 강하지 못하더라는 것이고 특히 재래식 전력을 보니 위협적이지 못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평가라며 러시아가 북한에 전력을 지원해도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우리 능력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김 장관은 북한의 러시아 파병에 대한 정부 대응과 관련해선 가능한 범위 내에서 단계적으로 지원이 진행될 것이라며 단계적이라는 것은 전황이 어떻게 진행되냐는 것과 국제사회와의 연대를 통해서 같이 보조를 맞춰가는 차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의 파병으로 인한 확전 가능성은 장담할 수 없고 열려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김 장관은 우리 군 파병은 전혀 고려하지 않는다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이어 우크라이나전의 경우 북한군이 참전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들의 동향도 파악해야 한다면서 러시아 무기체계가 북한 무기체계와 연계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분석하고 제대로 준비해야만 미래 상황에 대비할 수 있고 그것이 국민 안전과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데 유용한 자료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KFN 뉴스 이채원입니다.